Why don't you try to find something that you love to do and then get started right away?
자, 제안을 나타내는 표현 또 나왔네요. Why don't you try to find something? 어떤 것을 찾는 게 어떻겠어요? That you love to do. 당신이 정말로 하고 싶어 하는 걸요. And then, 그리고 나서 get started right away. 바로 시작하는 게 어때요? 제안하는 게 두 개가 있는 거죠.
First, keep an eye out for specific activities that you are really interested in.
자, 첫째로 주시하세요. 구체적인 활동들을요. 당신이 정말로 흥미를 갖고 있는.
Make sure you are ready to take advantage of any chances available to you.
확실히 하세요. 당신이 준비를 갖추고 있는 걸요. 어떠한 기회든 이용할 준비를 갖추고 있는 거. 근데 그 기회들은요. Available to you. 당신에게 이용 가능한 기회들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는 콜론이 구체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Sign up for programs, talk with specialists, and keep getting involved.
프로그램들에 가입을 하시고요. 전문가들과 얘기를 나누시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관계를 맺으세요. 여기는 get involved는 관계하다도 되고요. 그런 활동들을 계속 하다라는 의미도 되는 겁니다.
Then stick your toe in the water and find out what your true passions are.
자, 그리고 나서 stick your toe in the water는 발을 물에 담그다 하죠. 근데 이게 결국은 경험하다, 시도하다라는 의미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경험을 하시고요. 그리고 발견하세요. 당신의 진짜 열정이 무엇인지를요. 예, 이제 21쪽의 후반부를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원어민의 음성으로 읽으실 텐데요. 이때 전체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생각해 보세요.
Some of you might find it hard to discover what you really like. Then stick to your schoolwork and pay close attention to school subjects you are better at. Take your time and keep doing what you feel like doing for the next 30 days. My experience tells me that 30 days is just about the right amount of time to plant the seed of a new life passion. So why not begin something you think you will like and give it a shot for the next 30 days? As the famous saying goes, shoot for the moon. Even if you miss, you'll land among the stars.
자, 이제 문장들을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Some of you might find it hard. 여러분 중 어떤 사람들은 어렵다고 발견할 수도 있어요. To discover, 발견하는 걸요. What you really like. 여러분이 정말로 좋아하는 걸요. 이렇게 또 다른 상황이 제시되고 있죠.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를 수 있죠. Then, 그땐 stick to your schoolwork. 당신의 학업을 고수하시고요. And pay close attention to school subjects. 그리고 학교의 과목들에 각별히 주의를 기울이세요. You are better at. 당신이 더 잘하는. Take your time. 천천히 하세요. 조급하지 마세요. And keep doing. 그리고 계속 하세요. Keep ing, 계속 뭐뭐 하다죠. What you feel like doing. 당신이 하고 싶어 하는 걸요. For the next 30 days. 다음에 30일 동안에. My experience tells me that. 저의 경험이 저에게 that절 이하를 말해줍니다. 30 days is just about the right amount of time. 30일이 거의 적당한 시간의 양이라는 걸요. 그러니까 시간의 양이라는 건 그냥 시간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죠. To plant, 뿌리기에. The seed of a new life passion, 새로운 삶의 열정의 씨앗을 뿌리기에 거의 적당한 시간이랍니다. So, 그러니까 why not? 해보는 게 어때요? 이 표현 우리 배운 거죠. 제안하는 표현입니다. Begin something. 어떤 것을 시작하는 게 어떻습니까? You think, 당신이 생각하기에 you will like. 당신이 좋아하는 것을요. And give it a shot. 그리고 해보는 게 어때요? For the next 30 days. 다음에 30일 동안에 시도해보는 게 어때요? As the famous saying goes. As는 뭐뭐처럼이란 뜻의 접속사입니다. 유명한 격언이 말을 하는 것처럼요. Go는 말하다, 전하다란 뜻이에요. Shoot for the moon. 달을 향해서 쏘세요. Even if you miss, 당신이 놓친다 하더라도요. You land. 당신은 착륙할 겁니다. Among the stars, 별들 사이에서. 자, 교과서 옆부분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끝문장은 레스 브라운이라고 하는 분이 말씀하신 격언입니다. 일단 이 격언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한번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분홍색으로 해볼까요? 여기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달을 향해서, 이건 달인데요. 화살을 맞추려고 그래요. 그런데 이 달은 그 아래에 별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 사람이 달을 향해서 쏠 때 꼭 달에 맞는 걸 맞지 않을 수도 있죠. 그래서 달에 맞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 달을 향한 목적을 향해 최선을 다하다 보면 적어도 별을 맞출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 말은 뭐예요? 목표를 높게 잡고 그 높은 목표에 맞춰서 최선을 다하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설령 달을 못 맞춘다 할지라도 그 바로 아래 단계의 성취는 이룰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목표를 높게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로 중요한 건 목표에 걸맞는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 명심하세요. 제일 중요한 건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겁니다. 자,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었고요. 내용 우리가 살펴봤는데 그 내용도 봤으니까 제가 좀 소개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교과서에 나와 있죠. 레스 브라운이란 분의 명언이고요. 유튜브에 검색을 하면 이분의 그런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있어요. Try something new for 30 days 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 말이 매트 커츠라고 하는 분이 하신 말씀입니다. 30일 동안 새로운 걸 시도해봐라 라고 하는 주제로 테드 강연을 한 거고요. 이것도 유튜브에 가면 쉽게 여러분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좋아요. 여러분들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여기서는 뭐 이 정도로 언급만 하는 걸로. 자, 이제는요.
이 읽은 부분에 나와 있는 어휘와 어법들을 한번 볼게요. 일단 some of you blah blah로 되어 있는 이 문장에서 it과 to discover 이하를 주목하세요. 여기는 it은 가목적어입니다. 그리고 to discover 이하가 진목적어예요. 예, 여기 to discover부터 끝까지가 다 해당이 되는 겁니다. 가목적어는 가짜 목적어이기 때문에 뜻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해석을 하지 않죠. 하지만 진목적어는 진짜 목적어라서 뜻이 있고 해석을 합니다. 여기는 what은 관계대명사로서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을 하죠. 자, 그리고 여기 you are better at 여기 앞에요. that이나 which가 생략이 됐습니다. 왜 생략이 됐냐면 관계대명사 목적격이라서. 아이고, 요게 글씨가 좀 많이 그러네요. 관대라고 할게요. 관대 목적격이라서 생략을 한 겁니다. 네, 여기는 what도 역시 관계대명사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는 that은요, 요 that 있죠. 요 that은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입니다. 뭐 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자, 지금 21쪽의 후반부는 조언에 대해서 조언인데 구체적인 방법을 지금 일러주고 있죠. 그러면 여기 질문의 답을 같이 한번 해보죠. Reflecting on himself, what did the director realize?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그 감독이 무엇을 깨달으셨습니까? 자, 깨달은 내용이 뭐예요? 자기가 바라는 걸, 자기가 좋아하는 걸 알게 됐죠. 바로 여기 있잖아요. 이 문장. Realizing that I love taking photos가 답의 근거가 됩니다. 이게 근거가 돼요. 그럼 결국 답은 어떻게 되겠어요? He realized that he loved taking photos. 이렇게 되죠. 이 답의 근거는 방금 제가 표시한 그 부분에 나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필립의 고민과 그 고민에 대한 촬영 감독님의 답변을, 조언을 우리가 읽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본문의 두 쪽을 다 했네요. 제가 시작할 때 차분한 어조로 말씀을 드렸던 세 개의 목표 어떻습니까? 1. Have you found your answer? Have you found your answer to the character's question? 오늘 등장한 인물의 질문이 뭐였어요? 네. 그 질문을 생각해 보시고요. 또 답도 이렇게 살펴보시죠. 자, 그리고 여러분 오늘 수업에서 배운 읽은 지문은 읽고 다 이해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어휘와 어법을 다 안다는 거죠. 자, 공부에는 지름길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노력하셔야 되고요. 또 노력한 만큼 거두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신나게 마무리할게요.
자, 수업 잘 들었나요? 방금 오늘 강의에서는 필립의 고민을 우리 살펴봤죠? 필립의 고민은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다면 오늘 그 촬영 감독님이 하신 조언 생각해서 그 고민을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제인을 만날 거예요. 제인의 고민이 무엇이고 그 고민이 어떻게 해결됐는지를 보면서 우리가 영어 실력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봐요. Bye!